사람은 혼자가 아니라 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가족과 친구, 믿음의 공동체 속에서 서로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창조 질서입니다. 그러나 사탄은 이 관계를 무너뜨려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빼앗으려 합니다. 관계가 깨어질 때 마음은 지치고 영혼은 흔들리며 결국 신앙마저 약해지게 됩니다. 사탄은 은밀하게 틈을 타서 서로의 마음에 상처를 주고 오해를 키우며 사랑을 식게 만듭니다. 그렇기에 관계 속에서 어떤 신호가 나타나는지를 분별하는 눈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사탄이 관계를 파괴할 때 드러나는 신호들을 살펴보며 우리의 마음을 지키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건강한 관계를 세우고자 합니다. 첫째, 신뢰가 사라지고 의심만 커지는 것은 사탄이 관계를 파괴하는 신호입니다. 관계가 건강하게 세워지려면 서로 간의 신뢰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신뢰는 작은 약속을 지키는 데서 시작되고 진실하게 대화하는 가운데 자라납니다. 그러나 사탄은 이 신뢰를 깨뜨리기 위해 은밀히 의심을 심습니다. 의심은 처음에는 아주 작은 불안감으로 다가오지만 마음속에 자리 잡으면 점점 커져서 결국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게 만듭니다. 한번 의심이 자리 잡으면 그 사람이 하는 말이나 행동을 곡해하게 되고 아무리 선한 의도도 의심의 눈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관계는 금세 무너지고 사랑은 식어버립니다. 가정에서 신뢰가 깨지면 부부는 서로의 마음을 더 이상 내어놓지 못합니다. 작은 일에도 괜히 감추는 듯 보이고 설명을 들어도 의심의 마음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부모와 자녀 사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녀가 솔직하게 이야기해도 부모가 의심으로 듣고 부모의 진심 어린 말도 자녀가 믿지 못한다면 그 관계는 점점 더 멀어집니다. 결국 신뢰가 무너진 자리는 냉랭한 거리가 생기고 따뜻한 사랑의 대화는 사라지게 됩니다. 이는 사탄이 가정을 무너뜨리기 위해 가장 먼저 노리는 통로입니다. 성경에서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를 떠올려 보아야 합니다. 사탄은 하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그렇게 말씀하셨느냐? 그것은 네가 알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냐라는 말은 의심을 불러일으켰고 그 의심은 결국 불순종으로 이어졌습니다. 신뢰가 깨지는 순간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관계는 무너졌습니다. 지금도 사탄은 같은 방식으로 역사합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뿐 아니라 사람과 사람의 관계도 의심을 통해 파괴합니다. 의심이 커지면 상대방의 말과 행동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미소조차도 숨겨진 뜻이 있다고 생각하고 작은 실수도 일부러 한 것처럼 해석하게 됩니다. 이런 마음의 태도는 사랑을 전혀 세우지 못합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믿고 모든 것을 바라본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러나 의심은 믿음을 지우고 기대를 앗아갑니다. 그 결과 관계는 불신과 불안 속에서 점점 더 약해집니다. 사탄은 신뢰가 무너진 관계를 이용해 더 큰 상처를 남깁니다. 오해가 반복되면 다툼이 생기고 다툼이 깊어지면 단절로 이어집니다. 단절된 관계는 회복하기 어려운 상처를 남기며 결국 신앙과 삶 전체에 무거운 짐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의심이 싹틀 때 곧바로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의심이 마음을 지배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상대를 믿어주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신뢰는 저절로 생기는 것이 아니라 선택하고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서로를 향해 정직하게 말하고 작은 약속도 소중히 여기며 실수했을 때는 솔직히 사과하는 것이 신뢰를 세워갑니다. 또한 상대의 말을 의심하기보다 믿어주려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완전한 사람은 없지만 하나님 안에서 서로를 믿어주고 지켜주는 관계는 사탄의 공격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결국 신뢰가 무너지면 관계는 사탄의 손에 흔들리지만 신뢰가 지켜질 때 관계는 하나님 안에서 굳건히 설 수 있습니다. 사탄이 심으려는 의심의 씨앗을 경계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으로 신뢰를 지킬 때 우리의 관계는 다시금 회복되고 은혜 안에서 안전하게 세워집니다. 둘째, 늘 비교하게 만드는 것은 사탄이 관계를 파괴하는 신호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비교가 습관이 되고 관계 속에서 끊임없이 반복된다면 그것은 영혼을 병들게 하고 결국 사랑을 약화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비교는 상대의 가치를 깎아내리고 자신에게는 열등감을 심으며 둘 사이의 신뢰와 존중을 무너뜨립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각기 다른 모습과 은사로 창조하셨지만 사탄은 이 다름을 받아들이지 못하게 하고 비교라는 무기를 사용하여 불평과 시기심을 키웁니다. 그 결과 건강해야 할 관계는 불안정해지고 결국 파괴로 향하게 됩니다. 가정에서 비교는 아주 흔히 나타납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형제나 친구를 끊임없이 비교할 때 자녀의 마음에는 상처가 남습니다. 사랑받지 못한다는 생각은 마음을 닫게 만들고 부모와의 관계를 점점 멀어지게 합니다. 부부 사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가정과 자신들의 상황을 비교하거나 서로를 다른 사람과 비교할 때 존중은 사라지고 서운함만 커집니다. 친구나 공동체 안에서도 비교가 시작되면 상대의 장점을 기뻐하지 못하고 오히려 시기하게 되며 함께해야 할 자리에서 갈등과 거리감이 생기게 됩니다. 성경에서도 비교로 인해 무너진 관계의 모습이 나옵니다. 가인은 동생 아벨의 제사가 하나님께 받아들여지는 것을 보고 분노했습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죄가 문 앞에 엎드려 있다고 경고하셨지만 가인은 비교에서 비롯된 시기심을 이기지 못하고 결국 동생을 죽이는 죄를 저질렀습니다.
비교는 단순한 마음의 상태가 아니라 사탄이 관계를 무너뜨리고 죄를 심는 통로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비교는 또한 상대방에게 깊은 상처를 줍니다. 끊임없이 비교를 당하는 사람은 자신의 가치를 의심하게 되고 존재 자체가 무시당하는 것처럼 느낍니다. 비교 속에서 자라는 사람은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늘 부족하다는 열등감 속에 살아가게 됩니다. 이는 관계뿐 아니라 그 사람의 영혼까지 파괴하는 심각한 결과를 낳습니다. 사탄은 바로 이 점을 이용하여 가정과 공동체를 흔듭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자를 독특하게 창조하셨습니다. 누구도 똑같지 않고 각자 다른 재능과 은혜를 가지고 있습니다. 비교는 이 하나님의 창조 목적을 무시하는 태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서로 다른 모습을 인정하고 각자의 자리에서 은혜를 나누며 함께 세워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비교는 차이를 은혜로 보지 못하게 하고 오히려 차이를 불평과 갈등의 원인으로 만들게 됩니다. 관계 안에서 비교의 마음이 올라올 때 우리는 즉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나와 상대를 동일한 기준으로 재려는 마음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주신 고유한 은혜를 기억해야 합니다. 서로 다른 점을 통해 배울 수 있고 함께 세워갈 수 있다는 사실을 붙들어야 합니다. 감사의 눈으로 보면 비교할 것이 아니라 감사할 것이 보이고 불평이 아니라 찬양이 흘러나옵니다. 늘 비교하게 만드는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면 관계는 점점 무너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보며 서로를 존중하고 격려할 때 관계는 더욱 단단해집니다. 사탄은 비교로 관계를 파괴하려 하지만 하나님은 서로 다른 은혜를 통해 더 풍성한 사랑을 이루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비교라는 함정을 분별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독특한 은혜를 감사하며 지켜나가야 합니다. 이것이 관계를 보호하는 길이며 사랑을 끝까지 지켜내는 믿음의 태도입니다. 셋째, 대화보다 침묵으로 벽을 쌓게 하는 것은 사탄이 관계를 파괴하는 신호입니다. 건강한 관계는 언제나 진실한 대화 위에 세워집니다. 대화는 서로의 마음을 나누고 오해를 풀며 사랑을 표현하는 통로입니다. 그러나 대화가 끊기고 침묵이 길어지면 관계는 점점 멀어집니다. 처음에는 사소한 이유로 말이 줄어들 수 있지만 그 침묵이 습관이 되면 마음과 마음 사이에 보이지 않는 벽이 세워집니다. 그 벽은 점점 두꺼워지고 결국 상대의 마음을 더 이상 들을 수 없게 만듭니다. 사탄은 바로 이 침묵의 틈을 이용하여 관계를 파괴하고 서로를 멀어지게 만듭니다. 가정에서 침묵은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부부가 서로 서운한 마음을 말하지 않고 침묵으로 버티면 문제는 해결되지 않고 오히려 더 커집니다. 부모와 자녀 사이에서도 대화가 단절되면 자녀는 점점 부모의 마음을 알지 못하고 부모는 자녀의 고민을 전혀 이해하지 못합니다.
결국 같은 집에 살면서도 서로는 전혀 다른 세계에 있는 것처럼 느끼게 되고 함께 있어도 외로움만 커집니다. 관계가 깨어지는 순간은 큰 다툼 때문만이 아니라 오랜 침묵이 쌓여 벽이 생길 때 더 쉽게 찾아옵니다. 성경을 보면 다윗은 죄를 범한 후 한동안 침묵 속에 머물렀습니다. 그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숨기려 했고 그 결과 마음은 점점 무거워지고 뼈가 마르는 것 같은 고통을 겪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의 침묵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막아버렸고 결국 회개를 통해서야 다시 회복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침묵은 단순한 말의 부재가 아니라 관계를 단절시키는 강력한 벽이 될 수 있습니다. 사탄은 침묵을 통해 의심과 불신을 키웁니다. 말하지 않으면 상대의 마음을 알 수 없고 알 수 없는 부분은 오해로 채워집니다. 오해가 깊어지면 상대를 향한 존중과 사랑은 줄어들고 결국 무관심으로 이어집니다. 무관심은 사랑의 반대입니다. 미움보다도 더 위험한 것이 바로 무관심입니다. 사탄은 대화를 막고 침묵을 길게 하여 결국 사랑을 식게 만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대화를 통해 관계를 세우도록 하셨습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끊임없이 다가오시고 기도를 통해 우리의 마음을 들으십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대화로 유지되는 것처럼 사람과 사람의 관계도 대화로 지켜집니다. 사랑하는 관계일수록 자주 말하고 솔직하게 나누고 때로는 아픈 이야기도 꺼내야 합니다. 그래야 벽이 생기지 않고 마음이 연결될 수 있습니다. 침묵이 길어질 때 우리는 먼저 말을 열어야 합니다. 상대가 말을 꺼내기를 기다리기보다 먼저 다가가고 솔직하게 표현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화해의 시작은 대화에서 비롯되며 작은 말 한마디가 굳게 닫힌 벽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겸손히 말하고 진실을 나눌 때 침묵으로 인해 생겼던 거리감은 사라지고 다시 관계가 회복됩니다. 결국 침묵은 관계를 서서히 죽이는 도구이지만 대화는 관계를 살리고 새롭게 합니다. 사탄은 침묵을 통해 우리를 멀어지게 만들지만 하나님은 대화를 통해 우리를 다시 연결하십니다. 그러므로 대화보다 침묵으로 벽을 쌓게 될 때 그것이 사탄의 공격임을 분별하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대화가 이어질 때 관계는 살아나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더욱 분명히 드러날 것입니다. 넷째, 상대의 성공을 함께 기뻐하지 못하는 것은 사탄이 관계를 파괴하는 신호입니다. 관계가 건강하게 유지되려면 서로의 기쁨을 나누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함께 웃고 함께 감사할 때 관계는 더욱 깊어지고 사랑은 자라납니다. 그러나 사탄은 이 단순하지만 중요한 부분을 무너뜨리려 합니다. 상대의 성공을 기뻐하지 못하고 오히려 불편하게 느끼게 하며 시기와 질투를 심어 관계를 깨뜨립니다. 성공의 자리가 감사와 축복이 되어야 하는데 불평과 비교의 자리가 되면 마음은 점점 멀어지고 신뢰는 깨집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자리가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가까운 사람이 기뻐할 때 함께 축하하지 않고 무심하게 반응하거나 오히려 불편해한다면 그 순간 관계는 금이 갑니다. 가정 안에서도 비슷합니다. 자녀가 성취했을 때 부모가 진심으로 기뻐하지 않으면 아이는 서운함을 느끼고, 배우자가 성취했을 때 서로 축하하지 않으면 마음은 멀어집니다. 이런 작은 순간들이 쌓여 사탄이 틈타게 되고 결국 관계는 더 깊은 상처로 이어집니다. 성경 속 사울과 다윗의 관계를 보면 이 원리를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이기고 돌아올 때 여인들이 다윗을 칭송하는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때 사울은 기뻐하지 못하고 마음에 큰 분노를 품었습니다. 그는 다윗의 성공을 축복하지 않고 시기했으며 결국 그 질투가 관계를 파괴하고 나라까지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상대의 성공을 함께 기뻐하지 못하는 마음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사탄이 관계를 무너뜨리는 통로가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서도 이런 상황은 자주 일어납니다. 친구가 좋은 소식을 전할 때 축하하는 말보다 비교의 마음이 앞설 때가 있습니다. 직장 동료가 인정받을 때 박수를 치면서도 속으로는 서운함이 밀려올 수 있습니다. 심지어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누군가의 헌신이나 은사가 드러날 때 그것을 함께 기뻐하지 못하고 오히려 질투할 때가 있습니다. 이런 마음이 반복되면 사탄은 그 틈을 사용하여 사랑과 연합을 무너뜨리고 관계를 파괴합니다. 팀 켈러는 그의 책 기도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도는 우리의 소원을 하나님께 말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하나님의 마음에 더 가까이 가는 과정이다. 이 말처럼 기도의 자리를 지킬 때 우리는 하나님의 시선으로 상대를 보게 되고 성공을 질투하지 않고 함께 기뻐할 수 있습니다. 기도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인정할 때 비교의 마음 대신 감사와 격려가 자리 잡습니다. 관계가 살아나려면 서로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뻐해 주어야 합니다. 내가 기뻐하는 만큼 상대도 나의 기쁨을 나눌 수 있고 그 과정 속에서 관계는 더욱 단단해집니다. 반대로 성공을 시기하는 태도는 금세 상대에게 전해지고 결국 거리와 불신을 만들게 됩니다. 사탄은 바로 이 작은 틈을 이용해 사랑을 무너뜨리고 관계를 갈라놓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상대의 성공 앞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축복의 말을 아끼지 말아야 합니다. 함께 기뻐하는 태도는 관계를 지키는 강력한 힘이 되고 사탄의 공격을 막아내는 울타리가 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는 각 사람에게 다르게 나타나지만 그 모든 은혜가 합해져 공동체를 풍성하게 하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상대의 성공을 기뻐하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가고 사탄의 계략을 이길 수 있습니다. 사탄은 관계를 무너뜨리려 끊임없이 틈을 노리지만 하나님은 사랑으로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십니다.
의심과 비교와 침묵과 시기에 마음이 다가올 때 우리는 흔들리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의 관계는 다시 회복되고 은혜 안에서 더욱 굳건히 서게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이 마음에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댓글에 아멘이라고 남겨주시면 하나님의 은혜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